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교직원공제회 제휴업체에서 휴스테이 일주일 살기 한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전남 신안군 증도의 끝자락, 이곳 특산인 갯벌낙지의 머리처럼 둥그렇게 생긴 곳에 자리 잡은 풍광이 정말로 멋진 엘도라도 리조트입니다. 나지막한 해변 언덕을 따라 숙소가 둥그렇게 배치되어 어느 숙소에서나 턱 밑으로는 백사장과 암벽이, 앞으로는 드넓은 푸른 바다와 크고 작은 수많은 섬들이 한눈에 들어오는 한 폭의 그림 같은 모습입니다. 이어지는 해변으로는 우전 해수욕장과 한반도 해송숲이 울창합니다. 숙소는 15평형, 26평형, 43평형의 더블 트윈형으로 되어 있고요. 방마다 필요한 가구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모든 객실에는 바다를 향한 발코니가 있어 차 한잔 마시며 휴식하고 힐링하기에 최상입니다. 주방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어 오래 머물며 식사를 해결하기에 전혀 불편이 없습니다. 장기간 투숙하는 경우에는 햇반이나 즉석국 등 조리된 음식을 준비하면 편리합니다. 리조트에서 운영하는 식당 엘시즌에서는 평일 조식으로는 이곳 특산 짱뚱어를 중심으로 한 탕류이고, 주말에는 조식 뷔페가 있으며, 석식으로는 예약제로 남도 요리의 진수를 느낄 수 있는 화려한 밥상, 계절 엘도 밥상 스페셜이 있고, 프라이빗 비치에서 즐기는 이색적인 파티, 골드비치 바비큐가 있습니다. 중식은 운영하지 않고요. 부대 시설로는 외부에 바다와 석양이 한눈에 들어오는 수영장, 인피니트 풀이 있고, 내부에는 지하 1000m에서 올라오는 게르마늄 성분의 사우나와 찜질을 할 수 있는 해수 테라피가 있습니다. 바다에서는 stand-up paddleboard가 여름철 운영되기도 합니다.
이 밖에도 엘도카페, 엘도마켓, 노래방, 특산물 판매소 등이 있고요. 단지 내 곳곳에는 쉼터, 놀이터, 운동시설, 산책로 등이 다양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교직원 공제회는 직영호텔 외에 8개 시도 26개 업체와 제휴하여 회원들의 편안하고 부담을 덜어주는 휴스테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보름, 한 달 살기 등 세 가지 방식으로 운영하고 할인된 숙박료에 공제에서 연간 1인당 최대 20만원까지 지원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제회 홈페이지에서 알아보시고요. 신안을 일주일 동안 돌아본 더 많은 체험 내용은 다음 편에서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